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플러스 학습력으로 내사주 내가보기 할 수 있는 방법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일간하고 오행의 개수만으로 자신의 사주를 가늠해 볼 수 있는 간단한 방법 알아보기로 합니다. 플러스 학습력 접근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브라우저에서 http www 사주플러스.net 치시면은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여기까지 들어오면은 굳이 www는 없어도 될 겁니다. Http 사주플러스.net 여기까지만 해도 아마 들어올 걸로 봅니다. 여기 들어오면은 쭉 하단으로 내리시면은 제일 밑에 여기 보시면은 어떻습니까? 플러스 학습력이 있습니다. 요거 클릭하시면은 바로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여기까지 들어오면은 오늘 날짜 2023년 계묘년이죠. 2월 7일 오늘 날짜 12시 30분 정도에 태어난 여자아이의 사주를 한번 알아보기로 하죠. 자, 운세력 보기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계묘년 갑인월, 자, 병신일, 그 다음에 갑오시죠. 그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요걸 가지고 어떻게 자신의 사주를 판단할 수 있는지, 자, 그걸 알아보기로 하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위에 여기 보시면은 삼각표가 몇 개 있는데 두 번째 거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격국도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신강신약 이런 부분, 그 다음에 용의신도 나와 있고요. 자, 그 밑에 보시면은 오행의 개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병화일간이죠. 그죠? 이렇게 병화일간인데 색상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초록색 부분은 목기운입니다. 갑목, 자, 여기도 갑목이죠. 임목, 묘목, 이렇게 목기운은 초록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화기운은 불이죠. 이렇게 붉은색으로 병화, 오화가 이렇게 붉은색으로 되어 있고, 자, 토오행은 이렇게 주황색인데 여기는 토는 없네요. 그죠? 토는 없고, 그 다음 금기운은 이렇게 흰색, 그 다음에 수기운은 이렇게 검정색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당장 색깔만 쭉 보셔도, 자, 목이 뭐 어떻습니까? 목이 하나, 둘, 세 개, 네 개죠. 그죠? 네 개고, 자, 화가 이렇게 두 개, 그죠? 토는 없고요. 자, 토는 여기 보시면 여기 0으로 되어 있죠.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수가 하나, 그 다음에 금이 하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자, 이런 것만 가지고 자신의 사주를 간단하게 보는 방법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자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목화, 토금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갑과 을은, 갑하고 또 여기는 을은 없습니다만은 갑, 을, 그 다음 인묘 요 같은 경우에는 전부 목기운입니다. 그죠? 이렇게 목기운이고, 자, 병화하고 그 다음에 정화, 그 다음에 지지에 사화, 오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화기운이고요.
그 다음에 무토하고 기토, 그 다음에 여기 진, 미, 술, 축, 요 부분은 여기 진토하고, 그죠? 미토, 술토, 축토 같은 경우에는 자, 토행입니다. 토행이고, 자, 금기운은 어떻습니까? 경금하고 신금, 그 다음 지지에 신금하고 유금, 여기 신금이죠, 그죠? 요게 자, 금기운에 속하고요. 자, 수기운은 임수하고 계수, 지지에는 해수하고 자수가 수기운에 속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쭉 보시면 자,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죠? 여기 갑을은 목기운, 병정은 자, 화기운, 자, 무토와 기토는 자, 토기운이고, 경금하고 신금하고는 금기운, 자, 임수와 계수는 수기운입니다. 그럼 여기 이제 밑에 지지 쪽은 보시면 여기가 이제 지지라고 그랬죠. 이렇게, 그죠? 여기가 지지인데, 지지에서 인묘진은 봄에 해당하고요. 사오미는 여름, 자, 신유술은 가을, 해자축은 겨울인데, 인묘진의 인묘는 자, 목기운에 속하고, 여기는 진토입니다. 토기운에 속하고요. 환절기죠, 그죠? 사오미에서 보시면은 사화하고 오화가 여기 그 천간에 병화하고 정화하고 서로 대비되는 자, 그런 건데 여름에 속하고요. 그다음 신유술 같은 경우에는 가을인데 신금하고 유금, 천간의 경금하고 신금이 역시 금기운에 속합니다. 그 다음 해자축에서 그 해수하고 자수, 천간의 임수하고 계수가 수기운에 속하고, 여기 축토는 역시 환절기죠. 인묘진의 인은 자, 1월달, 묘월은 2월달, 진토는 3월달, 사화는 4월달, 오화는 5월달, 미토는 6월달, 신금은 7월달, 유금은 8월달, 자, 술토는 9월달, 해수는 10월, 자수는 11월, 자, 축토가 12월로 이렇게 한 해를 마감하게 됩니다. 자, 이런 정도 기본적으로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보시면은, 자, 목기운은 뭡니까? 목기운, 여기는 갑목이고요. 여기는 을목입니다. 자, 여기 갑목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갑목 같은 경우에는 그 소나무나 잣나무, 전나무 뭐 이런 것들처럼 뭐 장가지가 좀 별로 없고 쭉쭉 뻗어 있는 큰 나무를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갑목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확장하기보다는 보편적으로 위로 치솟는 자, 그런 그 스타일이 돼가지고 자아도 강하고 의욕적이고 또 긍정적이라 가지고 리더십이 상당히 강하지만은 그 반면에 좀 그 기가 세다 뭐 이런 소리 듣기 쉽고, 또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갑목이 그 위보다는 아래가 좀 가늘어 가지고 한번 넘어지면은 다시 일어나기 힘들다 뭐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우리가 가로수 같은 큰 나무 같은 옮겨 심을 때는 포크레인 같은 거 파가지고 그냥 그대로 뭉쳐가지고 옮겨 심죠. 잔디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대로 뽑아가지고 툭툭 틀어가지고 다른 데 옮겨 놓고 발로 꾹꾹 발로만 줘도 바로 살아나는데, 이렇게 큰 나무 같은 경우에는 옮겨 심어가지고 살기가 상당히 힘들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넘어지면은 다시 재기하기가 좀 힘들다, 이런 이야기도 있으니까 자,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이제 을목입니다. 을목 같은 경우에는 잡초나 화초, 잔디 이런 것들처럼 1년생 화초를 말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새싹 같은 여성적인 나무에 속하고, 또 화초처럼 얼굴이 예쁜 사람도 많고 잘 나서지 않으나 남을 소리 소문 없이 도우려는 자, 그런 경향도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끈기와 인내를 지닌 강한 생명력으로 생존에 대한 그 집착도 아주 강하고, 서로 엉키면은 성장에 제약이 오는 그런 관계로 같은 잡초끼리도 서로 좋아하는 것보다는 좀 꺼린다, 이런 성향도 가진다, 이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 갑목하고 을목이 이렇게 그 목기운에 속하고요. 이건 이제 병화입니다. 병화. 태양이죠, 그죠? 자, 태양 같은 경우는 병화라고 그러는데, 강렬한 불기운으로 자신감을 좀 표출하고 또 영웅적 기질을 나타내기도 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화끈하다 보니까 입 바른 소리 잘하는 폭이고 참을성이 부족해가지고 섣부른 결단으로 화를 자초하기도 한다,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자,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여기는 저 정화입니다. 정화 같은 경우에는 그 촛불, 난로불, 등잔불 이런 것들처럼 다소 좀 인공적인 색채가 좀 가미된 자, 그런 불을 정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그 촛불이죠, 그죠? 이렇게 촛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작지만은 자신을 태워가지고 주변을 밝혀주는 자, 그 희생정신과 또 봉사정신이 좀 강하고 또 잔정도 많은 자, 그런 스타일이고, 또 작은 곳을 집중해서 비춰주는 자, 그런 기운이다 보니까 감추어지거나 가려진 곳을 잘 찾아내는 탐정적인 자, 그런 성향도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면모는 상당히 강하지만은 주변 환경에 상당히 영향도 많이 받는 자, 그런 편에 속하기도 하겠고, 또 이 정화 같은 경우에는 가정이나 일정 공간에서 빛이나 열기를 발산하기 때문에 큰 세상보다는 가정이나 소규모 집단에서 좀 빛을 발하는 자, 그런 성향도 좀 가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무토입니다. 요거는 무토고 여기는 기토입니다. 무토 같은 경우에는 태산이나 사막, 황무지 같은 큰 땅이나 큰 흙을 말하고, 또 그 큰 산이다 보니까 그 포용력이 있어가지고 모든 것을 수용하는 그런 스타일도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상대방이 설령 좀 잘못을 하더라도 늘 용서할 줄 아는 아량도 있고, 또 이견 충돌이 있는 경우에는 또 중재자로서 역할도 잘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이렇게 큰 흙이다 보니까 이상도 크고 통이 넓어 가지고 화끈하다 이런 평도 듣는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는 그 기토입니다. 기토 같은 경우에는 정원이나 화단, 전답 같은 작은 땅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습기를 머금은 땅이다 보니까 비옥한 땅일 수도 있겠고, 또 나무가 잘 자라는 좋은 땅이지만은 좀 소극적이고 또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기 쉽겠고, 또 목표가 부정확해 가지고 방황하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기토 성향 간단하게 말아봤고요. 자, 이번에는 그 금기운입니다. 금기운에는 여기는 경금과 신금이 있습니다. 이 경금 같은 경우에는 그 무쇠나 큰 바위 같이 재련되지 않는 원석을 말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원석이다 보니까 그 모진 인내와 노력 없이는 그 자체로는 큰 가치 없는 그런 상태일 수도 있겠고, 따라서 그 스스로 그 변화하고자 하는 그 노력이 부족하면은 허송세월을 좀 보내기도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변화도 싫어하고 강직하지만은 고집이 강해가지고 타인들과 타협하는 과정에는 어려움도 있을 수 있겠고, 어리파를 자처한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 여기는 그 신금입니다. 신금 같은 경우에는 그 칼이나 보석 같은 작은 쇠붙이나 액세서리 같은 이런 귀중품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귀중한 보석인 만큼 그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독창적인 잠재력도 좀 가지고, 또 작고 여려 보이지만 그 내면은 상당히 강하고 예리한 그런 성향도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반지 같은 경우에는 어떻습니까? 반지나 보석 같은 경우에는 항시 그 밝은 대낮에 그 서있는 그런 기구이고, 보석이나 반지 아니면 연장, 칼 이런 것들이 태양이 없으면은 큰 효용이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연장 같은 경우에는 밤에 갖고 다니면 어떻습니까? 흉기가 되죠. 이런 식으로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없다 이렇게 보기도 하니까 이 보석, 신금 같은 경우에는 병화를 상당히 반기는 그런 성향도 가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수기운입니다. 수기운에는 임수하고 계수가 있는데, 그죠? 임수는 큰 강이나 호수 이런 것들처럼 그 움직이는 물을 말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큰 물결이니까 상황에 잘 순응하고 또 변화에 적응하는 힘이 상당히 강하고 또 포용력이 강하고 주변에 대한 배려심도 크지만은 세상사 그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는 그런 성향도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그 타인과 교류가 활발하고 또 사람을 많이 만나는 일에 잘 적응하지만은 강자한테는 조금 순응하고 또 약자한테는 약간 모질게 구는 그런 성향도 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계수입니다. 계수 같은 경우에는 옹달샘이나 시냇물, 안개, 비 같은 그 작은 물을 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을 희생해 가지고 타인에게 도움을 주는 타입이라 가지고 봉사하거나 헌신하는 것을 소중히 여기는 그런 타입일 수도 있겠고, 크게 드러나지 않는 타입이라 가지고 자기 발전이 좀 약하고 안일한 그런 생활을 하기도 쉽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이번에는 그 오행의 상생상극도입니다. 상생상극. 나무가 있으면은 나무가 자신을 태워가지고 불을 일으키고요. 자, 불은 또 자신을 태워가지고 토양을 좀 기름지게 하죠. 자, 그런 기운이 있고, 또 흙은 어떻습니까? 그대로 굳어지면은 쇠나 큰 바위를 만들기도 하겠고, 또 그 속에 어떻습니까? 물이 생성돼 가지고 이렇게 나무가 다시 자라나는 이런 상생 구조가 되기도 하지만은, 나무가 계속 그 불을 지피기만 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세상 만사 전부 다 불기운이라 가지고 뭐 지구가 다 타버리고 없겠죠, 그죠? 적절한 물이 불을 꺼주기도 하고 조절도 해야 되겠고, 그죠? 또 나무도 계속 불만 지필 게 아니라 또 흙에다가 뿌리를 받고 영양을 또 섭취해야 되겠고, 흙은 어떻습니까? 쇠만 생성할 게 아니라 적절하게 물을 막아가지고 통제해가지고 물을 또 다스려야 하는, 자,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각 오행 간에는 상생과 상극을 통해 가지고 이 세상이 어느 정도 균형을 잡아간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정도 해 두시고요. 지금 이제 오늘 본격적으로 해야 될 게 뭡니까? 자, 여기 오늘 날짜 12시에 태어난 여자아이의 사주가 있다고 봤을 때, 이 여자아이 같은 경우에 병화일간이죠, 그죠? 이렇게 병화일간이면은 태양과 같이 화끈하게 달아오는 큰 불이라 가지고 뭐 강력한 불기운으로 자신감도 표출하고 또 영웅적 기질도 나타내는, 자, 그런 성향도 가지고, 또 입 바른 소리를 잘하고 또 참을성이 부족해 가지고 섣부른 결단으로 화를 자초하는, 자, 그런 화끈함도 좀 가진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런 기운이 이렇게 그 땔감이 많다 보니까 불기운이 상당히 좀 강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 일간의 성향을 참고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병화하고 오하고 이렇게 두 개만 있으니까 이건 좀 어느 정도 적정한데, 여기 갑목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셋, 네 개죠, 그죠? 여기 보시면 네 개로 돼 있죠, 그죠? 이렇게 네 개면은 목이 좀 과다하다는 이야기죠, 그죠? 이렇게 과다하고, 이렇게 그 목 기운이 너무 지나치다 보면은 주관이 뚜렷하기도 하지만은 뭐 고집도 세고 또 융통성이 부족해 가지고 사람을 편애하는 경향도 강하고, 또 믿는 사람은 지나치게 믿고 의지해 가지고 뭐 판단착오를 일으키는 그런 경향도 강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목 기운이 너무 지나치게 강하다 보면은 뭐 간장계통과 담계통에 질환도 올 수 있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고, 토기운이 없죠. 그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토기운이 또 없다 보면은 사람들을 의심하거나 인색해지기 쉽겠고요. 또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지 못하고 또 비밀을 지키기 좀 힘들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이렇게 또 토기운이 없다 보면은 건강상으로는 위장과 비장계통에 이상도 생기기 쉬우니까 자, 그런 부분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일간의 오행과 그 오행의 그 개수만 가지고 건강 상태라든가 아니면은 그 심리 상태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금 현재는 여기서 이 부분에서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자, 오행별로 조금 세세하게 한번 일러보죠. 이렇게 그 목기운, 여기가 목기운이죠. 그죠? 이렇게 목기운이 좀 적정하면은 인자하고 당당해가 자신감도 넘치고 매사 좀 긍정적인 사고와 태도를 가지고 또 적극적이고 강한 추진력으로 지도자적 성향도 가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 환경에 대한 적응력도 강하고 사물이나 환경에 대해 적절히 이용하는 지혜도 가지게 돼 가지고 미래지향적인 자, 그런 삶을 살기도 쉽지만은 이 목오행이 좀 이렇게 좀 지나치다 보면은 주관이 뚜렷하기도 하지만은 고집도 세고 융통성이 부족해 가지고 판단착오를 일으키거나 또 건강상으로도 간장계통과 담계통에 질환이 오기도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그 목오행이 너무 없으면은 또 냉정하고 동정심이 부족해 가지고 어질지 못하다는 소리를 듣거나 또 둔감하다는 이런 소리를 듣기도 쉽겠고, 지금 현재 여기서는 보시면 화가 이렇게 두 개니까 화는 적정한 폭입니다. 사주에서 그 각 오행별로 한 개나 두 개가 있으면은 적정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오행이 적정하면은 개성도 강하고 소신과 원칙이 분명해가지고 열정적이고 또 예의 바르고 가부가 명확해가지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자, 그런 타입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화가 만약에 여긴 두 개인데 그죠? 세 개나 네 개 이상 된다면은 그 성격이 너무 급해가지고 감정의 기복도 심할 수 있겠고, 또 사치를 즐기거나 또 정신력이 미약해가지고 산만하기 쉽겠고, 또 건강상으로도 심장과 소장계통에 문제가 일으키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또 화가 또 하나도 없다면은 그 예의 범절에 대한 의식도 부족하고 잔재주는 능하나 결단력이 부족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토오행 한번 살펴보죠. 여긴 토오행이 하나도 없죠. 그죠? 이렇게 토오행이 하나도 없는데 만약에 토오행이 한 개나 두 개로 적정하다면은 신의를 중시하고 또 자기 감정을 함부로 표출하지 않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마찰과 갈등도 적겠고 또 소신과 원칙이 분명해 가지고 포용력과 리더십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그 토오행이 지금 여기는 하나도 없는데, 그죠? 한 3개나 4개 이상 된다면은 뭐 고집과 아집이 너무 강해져 가지고 사리 판단에 문제가 생기기도 하겠고, 신의를 중시해 가지고 약속은 잘 지키지만은 주변 사람들과 갈등과 불화가 잦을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자기 감정을 잘 나타내지 않고 또 게으른 측면도 많을 수 있겠고, 또 건강상으로는 비장과 위장질환에 시달리기 쉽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토오행이 없으면은 다른 사람들을 의심하거나 인색해지게 되겠고, 또 다른 사람들과 화목하지 못하고 비밀을 지키기 힘들다, 이렇게 보기도 하고, 또 건강상으로는 이렇게 그 토오행의 문제가 생기면은 비장계통과 위장계통의 문제에 시달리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금기운입니다. 이게 금오행이 적정하면은 심성이 곱고 순수해 가지고 의리가 있고, 한 번 맺은 인연은 쉽게 변하지 않고 원리원칙과 소신이 분명해 가지고 결단력도 강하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반면에 이 금오행이 뭐 3개나 4개 이상 돼 가지고 너무 많으면은 뭐 욕심이 지나치고 잔인해 가지고 뭐 용기는 있으나 무모하기 쉽겠고, 또 결벽증 증세도 나타내는 경향도 있고 스트레스도 상당히 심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건강상으로도 폐장과 대장질환에 시달리기 쉬운 그런 기운도 포함이 되겠다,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그 금기운이 너무 없어도 우유부단한 성격에 결단성이 모자라 가지고 사사건건 시비도 일삼게 되겠고, 역시 건강상으로는 폐장과 대장 이상의 문제점이 나타날 수 있겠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기운입니다. 수기운 여기 한 개 있으면 적정한 개수가 되겠고요. 예, 수기운이 이렇게 한 개가 있어가 한 개나 두 개 있어가 적정하면은 포용성과 융통성이 크고 속 깊은 사람일 수 있겠고, 또 자신의 감정을 함부로 표출하지 않고 매사 침착하고 또 여유가 있어가지고 긍정적인 사고와 실천력이 강하고 지혜가 출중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이게 수기운이 여기는 한 개인데, 그죠? 만약에 세 개나 네 개 이렇게 많아지게 된다면은 수기운 같은 경우에는 지혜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혜가 많다 보니까 권모설수와 타인을 모함하는 일도 많게 되겠고, 또 언행이 경솔해 가지고 부침과 실패가 많이 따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수 같은 경우에는 그 바람기를 나타내는 그런 기운도 포함이 돼 가지고 뭐 색을 밝혀 가지고 바람둥이가 될 가능성도 있겠고, 또 건강상으로는 신장이나 방광계통, 생식기 계통에 문제가 생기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그 수가 너무 없으면은 뭐 지혜롭지 못한 그런 행동도 하기 쉽겠고, 역시 그 신장 방광계통에 문제가 따르기 쉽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그 자신의 그 일간의 성향과 오행의 개수만으로 성향도 파악할 수 있겠고, 또 어떤 질병에 노출되기 쉬운지 이런 부분들 알아봤습니다. 참고되셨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